오늘은 귀차니즘 일 인 가구 전용 후라이팬이 있다고 해서 바로 주문해봤습니다. 조리도 간편하고 세척도 수월할 것 같아 구매해봤는데 과연 쓸만한지 제가 직접 써보겠습니다. 제품을 열어보니 생긴 건 식판 모양이네요. 세 가지 홈에다 조리가 가능할 것 같고요. 손잡이만 연결시켜주면 되는데 손으로는 안되니 드라이버로 고정시켜줍니다. 저희 집은 인덕션이라 한번 올려줘 봤더니 인덕션 가장 큰 화구에도 잘 안 맞아 보이긴 합니다. 뭐 음식만 잘 익으면 되니까 괜찮습니다. 패스! 그리고 일 인 가구 필수 메뉴 계란 후라이와 군대에서 많이 먹던 추억의 냉동볶음밥을 준비해줍니다. 기름을 두른 팬에 계란과 볶음밥을 올려주고 가열해주면 끝! 참 쉽죠? 계란 후라이 귀찮아서 안 해먹는 사람들과 냉동음식 자주 먹는 일 인 가구에겐 괜찮은 아이템 같습니다. 새우볶음밥에 계란 후라이 얹어서 싹 먹어주면 오늘의 한 끼도 끝! 사실 다른 것보다 설거지거리 줄어들 것 같아서 샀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리뷰는 다봐쏘였습니다.